드디어 플로리다에 우리가 들어왔습니다. 어? 어, 거의 뭐 호텔.
어, 쪼꼬가 계속 울고 더워 죽겠고 어, 호텔은 홍수 나서 취소돼서 딴 데 가고 어, 어? 엄마 아프고 그런 극한의 상황?
쪼커, 쪼커가 지금 차에서 어떤 진상을 했는지 좀 설명해.
어? 울었지?
울었어?
오줌 싸고 항문왕 터지고.
동영상 터졌어.
우리 어디죠 지금?
자, 지금 세인트 어거스틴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Oh my god.
또, 또, 또.
완전 숲속으로 들어간대요? 어, 오케이.
어, 하나 내려봤어.
이 모양이는 마치 웨딩.
얼음, 얼음 소리.
오씨 추워. 어, 냄새. 짜라라란따. 어씨 냄새. Oh my god. 냄새가 계피향이. 제 이 방은 laundry room 이고요. 이거 옷장 같은 데 같고. 는 여기가 queen bed네요.
선풍기를 있는데 다.
Queen bed 맞죠? King이야 queen이야? King 같은데. 그리고 화장실 king bed. 오엠지. 와 겁나 큰데? 그리고 여기는 제가 잘 방. Double bed입니다. 최초 나쁘지 않은 quality입니다. 네, 약간 아니 무서운 게 아니라. 이렇게 Oh my god. 화장실 깨끗한데? 난 마셔버리면 향이 나네. 좀 쭉 걸어. Uh, original Belgian waffle, but the fruits on the side.
With,
The fruits on the side.
oh yes, do you want the Florida style with the fruit on the side?
No, she want the Belgian waffle and uh, yeah, she, uh, she want a fruit.
The Belgian waffle and a side of fruit?
Yes, fruit.
Okay, gotcha.
Okay.
Waffle fruit. Do you like whipped cream? Yeah? Gotcha.
왜, 화, 왜 화가 나냐?
아니 일단은 음식이 안 나와. 아 배고파.
음식이 안 나와? 배고파. 그 배고픔을 느끼면서 더 맛있게 먹으라고 느껴주라고.
아, 아까까지만 해도 막 뭐라 뭐라 궁시렁하던 사람 많아.
어.
나는 화가 나지 않아.
그거 아세요? 아빠랑 엄마 데이트하던 시절에 엄마가 되게 유명한 명동 파스타 집에 데리고 왔는데 아빠가 거기 줄이 엄청 길잖아.
아,
그래가지고 어 이런 데는 오면은 안 돼. 어, 장사라고 손님을 기다리게 하는 거야. 그래도 바른 정신이 아니야. 막 그랬잖아. 그 카메라 앞에서는 어 더 배고픈 게 맛있게 먹으라고 하는 거잖아. 이렇게 하는 거지.
오, 나는 지금 전혀 짜증나지 않아요.
아, 그랬어요.
미국은 그래, 원래.
아, 음, 예, 예.
어? The United States as it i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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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그런 건 아니거든?
아, 그래.
아니야.
그러니까 빨리 먹으려면 치폴레 같은 데 가야지.
아우,
치필레.
아, 찌질래. 아, 진짜 얘기하지 마.
얘기도 하지 마. 배고픈가 봐. 근데 이거 뭐야?
응? I don't know.
이거 네 거 맞아?
야, 맛있다니까.
아빠 그 그거 뭐 버스 같은
가야 돼?
어. And you, you free.
옛날 거라며.
다리를 올려 막 이거 지지해서 이거 올리잖아.
아, 맞아.
적군들이 올라올라 그래서 그냥 미국 밖에 없었어. 내가 여기서 고쳤으면서 여기서 자는 건가? 어이구? You should share experience of homesickness, 어? Loneliness, fear.
아, 이거 아니야? 이런 거, 어, 맞네. 막 이런 걸 만들어가지고 모양을 전투 때, 어, 우리는 여기서 적군 이렇게 공격할 거예요. 막 한 거지.
어. 그대로 보면 되는 거야.
아, 멋있네. 아, 봅시다.
Welcome in.
Hi.
Have you been in before?
No, the first time.
So summer.
그냥 조금 때.
이렇게 될까?
이거 되자. 어, 음, 음, 파라솔도 가져왔고요. 이게 지우 엄마가 준 거 아니야? 일단 이렇게 땅 꼽는 겁니다.
높이면 햇빛이 안 깊어, 안 깊어. 하나도 안 깊어.
아니야, 아니야. 아, 진짜.
줘봐.
내가 하고. 네. 어? 괜찮아.
가자.
이쪽은 네 시 이후에 되는구나.
Okay, go ahead. Always this.
You want me to take a photo of your family?
Uh, yes, please. Thank you.
이게 뭐야?
Grit and fish. 이게 grit이래.
Fish and grit.
Fish and grit이야?
나는 fish and chips.
나는
얘는 crab cake.
이거 어떻게 먹어?
맛있어?
봐봐.
하나, 둘.
집이 다 보여요.
천팔백구십사 년 집이래.
수영하고 있구나, 봐도. Hi. 그냥 방수 케이스도 없는데 물 확 해버려?
안 돼.
어, 어, 어. 깊습니다.
얼굴 보니까
<laughs> 얼굴 공개.
공개하는 거야.
아, 근데 그거 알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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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빠, 아빠 이것도 짜려나 해놓고서 또 편집 한 한 달 안 한다.
바꿔야지.
아니, 한다면서 맨날 안 해.
아빠 바쁘니까 그런가 보다.
알렉산?
And she said actually like 외국인 바로.